사회를 이루는 섭리와 섭리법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통해 비용의 실체에 좀 더 깊은 연구를 해보도록 하자. 저번에 뭐라 했나요? 비용은 다른이나 다른 집단의 소득이다. 그렇죠. 이야기를 통해서 좀 더 깊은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장인은 생산성을 강화시키고 기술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분업을 시도했고, 그래요. 예전에 설명 말해 얘기했죠. 부서를 채취부와 제조부로 나누었다. 음, 제조업체는 자연으로부터 어 그래요. 원료의 바탕이 되는 것을 구하죠. 철이나 뭐 원유나 광물이나, 음, 광물의 종류는 여러 가지 있겠죠. 철도 있고 금도 있고 뭐 구리도 있고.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다. 예전에는 산에 철광석이 지상에 널려 있어서 주워다가 사용했는데 이제 더 이상 지상에 널려 있는 철광석은 없었다. 자꾸 쓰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땅을 파서 철광석을 구하거나 철광석이 지상에 널려 있는 산을 어, 물색해야 할 형편에 처했다. 음, 널려 있는 장소를 물색해야 할 형편에 처, 처했다. 꼭 철이 뭐 산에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뭐 이렇게 해서 상관없죠. 이 일을 어찌할꼬 고민 끝에 이런저런 고민을 하는 자신이 너무 싫었다. 고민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도구도 개발해야 되고, 음, 힘들, 힘들죠. 재료까지 어, 다 이렇게 구해야 된다 생각하면. 하지만 철광석이 없으면 더 이상 철로 된 도구는 만들 수 없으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다. 철광석이 중요하긴 하지만 철광석을 식별하여 채취하는 데 고도의 기술한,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지. 채취부를 따로 분리해서 사업체를 하나 만들어 철광석만 구하게 해야겠어. 그래요. 음, 사업체를 하나 만들어서 어, 구하게 하면 되는 거죠. 이전에는 한 사업체에서 다 했지만 분리를 해서 책임자를 임명하고 하, 어, 그래요. 사업체를 운영하게 하면 되겠죠. 그럼 그러면 그러한 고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다른 사업체를 만들게 되면 완전한 통제가 불가능하죠. 고도의 기술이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철광석 구하는 데는 철광석과 관련된 기술은 어, 빠져나가도 어쩔 수 없다 생각한 거죠. 자신이 너무 힘드니까. 또 나름대로 뭐 통제하면 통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하여 장인은 별도의 어, 철광석만 전문적으로 채취하는 사업체를 만들고 채취부 부서장을 사장으로 임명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음, 그렇죠. 채취부와 제, 제조부가 있는데 채취부를 분리해서 사업체를 만들고 이제 부서장을 사장으로 만들고 그 사장의 책임하에 철광석을 채취하면 되겠죠. 채취하는 일에 신경 쓰기 싫어 사업체를 둘로 나누었는데 채취하는 사업체에서 얻은 철광석을 제조하는 철광석을 제조하는 사업체에 어떤 식으로 넘길 것인가 하는 문제가 발생한다. 두 개 사업체가 있으니까 철광석을 공짜로 줄 수는 없잖아요. 철, 채취 사업부에 속한 이들은 무료로 일하게 되는 셈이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제조하는 사업체는 다양한 도구를 쌀과 교환한다. 그렇죠. 필요로 하는 건 지금 이야기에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건 쌀이죠. 그리고 쌀로 뭐 교환을 하는 거죠. 채취하는 사업체 참여자도 쌀을 필요로 하니 철광석과 제조하는 사업체가 보유한 쌀을 교환하기로 하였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철광석과 쌀을 교환하고 그래요. 음, 채취 사업체에 참여한 이들은 쌀을 받아가면 되는, 급여로 받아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쌀과 철광석의 교환 비율이 문제가 되었다. 채취하는 사업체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쌀만 줄 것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쌀을 줄 것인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채취하는 사업체 사장, 사장 후보와 음, 사장, 사장과 이렇게 하면 되죠. 제조하는 사업체 부소장과 장인이 모여 토론을 벌였다. 상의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상의를 했다. 상의를 했다가 더 맞겠죠. 토론은 결론 안 날 수가 있잖아요. 결론이 나니까. 음. 채취사업체 사장과 제조사업체 부소장은 격렬하게 부딪혔다. 제조사업체 부소장은 쌀을 적게 주려 할 테고 채취사업체 사장은 쌀을 많이 얻으려 하겠죠. 당연히 부딪히게 되는 거죠. 제조사업체 부소장이 제조사업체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비용에 해당하는 쌀만 지불하면 된다고 말하자. 음, 채취사업체. 그러면 채취사업체 직원들은 보너스를 못 받게 되니 일할 의욕이 없어진다고 말하며 반대했다. 그렇겠죠. 제조사업체 부소장이 특별한 기술도 없이 그 정도 쌀을 받으면 됐지 욕심이 뭐 그리 많소라고 말하자.
사백오십 킬로그램의 쌀인, 쌀을 받는데 작은 양은 아니죠. 다 같이 그렇게 받는다 했죠. 평균적으로. 음, 그래요. 그 기술도 없는데 그 정도 받아가면 동네에서도 부자, 그 제법 많이 버는 편인데 왜 욕심을 부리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제지사업체 사장이 부서장 주제에 뭘 안다고 그리 말하고 라고 말, 반박했다. 그렇죠. 음, 철광석을 식별하고 또 큰 고도의 기술을 필요로 하지 않더라도 운반하고 이러면 힘들 수 있는 거죠. 음, 그 말을 들은 제조사업체 부서장 역시 화가 났다. 음, 부서장 주제에 뭘 안다고 그러냐 이러니까 사장이 자기 사장 됐다고 화가 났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은 부서장이었던 것이다. 바지 사장 주제에 어찌 사장님과 맞먹으려 하오. 일단은 제조사업부 사장은 장인이죠. 음, 그래요. 사업체의 소유주이기도 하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바지, 바지 사장이 똑같이 자기, 자기 사장이라고 주장한다. 이런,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거의 싸움 직전에 이르자 장인이 결정했다. 둘 다 사장해라. 나는 회장하련다. 그리고 이익은 투입한 비용에 비례하여 나누기로 한다. 그렇죠. 장인 입장에서는 그냥 경영을 맡기고 자기 하고 싶은 일만 하면 되죠. 장인이니까 뭐 새로운 도구를 개발한다거나 그 사업 관련된 일들은 맡겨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장인 입장에서는 두 사업체 모두 자신의 것이라 어디서 이익을 가져가건 아무런 상관이 없었던 것이다. 그 이익은 어떻게 나누냐? 비용에 비례해서 가져가라. 통상적으로 그렇죠. 보다 많은 자본을 투입한 곳에서 정상적인 상-, 관계에서는 보다 많은 이익을 챙겨가죠. 음, 그래요. 아무리 사업을 운영을 잘해도 통상적으로 뭐 십억을 투자하고 한 곳과 예를 들어 백억이 투자한 곳이 있으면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백억을 투자한 곳에서 이익을 더 많이 가져가겠죠. 제지사업체의 비용은 날로 증가했다. 아, 그 백억이나 일억은 같은 기간, 같은 기간이 같다는 전제하에 있는 거죠. 처음 투입하는 자본이 아니라. 제지사업체의 비용은 날로 증가했다. 예전에는 철광석을 식별하여 주워서 운반하면 끝이었지만 이제는 땅을 파서 사-, 철광석을 구해, 구해야 했고 철광석이 널린 곳을, 곳을 찾는 일도 중-, 필요했다. 그 여러 비용이 드는 거죠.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근로자 수도 두 배로 증가하고 비용도 두 배로 증가했다. 사업체를 나눌 때 여덟 명의 근로자가 있었는데 부서에 따라 네 명은 제지사업체에 속하게 됐고 나머지 네 명은 제조사업체에 속하게 됐다. 이제는 부서를 분류해서 사업체 만들어야 됐죠. 그래요.
하지만 이제는 채취사업체 근로자만 여덟 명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리하여 천팔백 킬로그램의 쌀이 추가로 필요하게 되었다. 왜 그런가요? 그때 예전에 인건비가 사백오십 킬로그램이라 했죠. 네 명을, 네 명이 늘었으니까 일단 이제 인건비만 계산하기로 한 거죠. 그러한 이유로 장인의 소득은 쌀 이천구백삼십삼 킬로그램에서 천백삼십삼 킬로그램으로 감소하게 되었다. 천팔백 킬로그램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대폭 줄었죠. 삼분의 일 토막 났죠. 이에 깜짝 놀란 장인은 고심 끝에 판매하는 교환하는 쌀의 양을 이 킬로그램씩 증가시켰다. 농기구는 사 킬로그램의 쌀에서 육 킬로그램의 쌀로, 도살 도구는 사 킬로그램의 쌀에서 십육 킬로그램의 쌀로, 건축용 도구와 주방 도구는 팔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쌀에서 십 킬로그램 쌀로 가격을 올렸다. 부담 느, 느끼지 않죠. 예, 예전에 따, 따로 언급하진 않겠지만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부유해졌죠. 그리하여 천팔백팔십이 킬로그램의 쌀을 추가로 얻게 되었다. 그리하여 비용 천팔백 킬로그램의 쌀을 빼더라도 장인은 팔십이 킬로그램 쌀, 쌀을 더 얻게 되었다. 그래요. 그러면 한 삼천 킬로그램 쌀을 얻게 되었다 이 말이죠. 그래요. 음, 여기서 살펴보고자 하는 거는 이제 사업체를 분리했을 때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예전에는 하나의 사업체에서 채취도 하고 제조도 하였다. 이제 비용과 이익이 분리되었다. 실제로 쌀을 얻는 이는 제조사업체이고, 쌀을 얻는 이는 제조사업체죠. 채취사업체는 어 그래요. 쌀을 들고 있는 이나 집단과 교, 현재는 교환하지 않고 있죠. 채취사업체는 제조사업체로부터 쌀을 얻는다. 제조사업체와 철광석을 교환하면서 쌀을 얻죠. 겉으로 보기에 완전히 다른 사업체처럼 보이더라도 협업을 통해 생산하고 소득을 얻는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 즉 제조사업체는 채취사업체의 비용과 이익을 최종 소비자에게 전가시켜야 한다. 이전에는 어땠나요? 한 사업체가 모든 비용을 한꺼번에 소비자에게 전가시켰죠. 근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협업을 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쌀을 얻는 이가, 어, 최종적인 소비자와 접촉하는 이가 어, 그래요. 비용을 증가시켜야 되죠. 제조사업체의 비용을, 아, 제조, 제조사업, 사업체가 이야기 속에서는 최종 소비자와 접촉해서 쌀을 얻죠. 실제 사업체에서 든 비, 비용과 이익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조사업체는 증가시켜야 되는 거예요. 요즘, 어, 현 시대에서는 분업과 협업이 고도로 어, 발전되어 있죠. 그러면 어떨까요? 대부분의 비용과 이익은 전가, 아, 그, 증가시켜야 할 비용이 되게 많은 거죠. 그 나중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결론적으로 분업과 협업이 발전한 곳에서 제조사업체가 얻는 판매 금액의 대부분은 다른 사업체의 비용과 이익이 전가된 것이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비용, 비용도 증가시키고 이제 이익도 나누게 되는 거죠. 음, 본질은 같나요? 다른가요? 한 업체가 어, 비용을 한꺼번에 증가시키고 이익을 얻, 얻느냐, 아니면 두 업체, 어, 그리고 한 업체가 이제 증가해서 넘기느냐, 다른 업체의 비용을. 그 부분만 어, 어떻게 해요? 달라진 거지? 그래요. 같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분리가 되면 이렇게 된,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음, 현 시대에서는 어떨까 한번 볼, 살펴볼 필요가 있죠. 뭐 삼성전자 보면 현대차가 이천이십 년도 거니까 이천이십 년도 걸 한번 보겠습니다. 비교해 볼 수도 있으니까. 매출 원가, 어, 아, 이거는 삼성전자죠. 연결 손익계산서죠. 영업수익이 삼백 조죠. 매출 원가가 백구십 조라는 거예요. 한 이백 조, 이백 조 가까이 되죠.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매출 원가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되겠죠. 그럼 그 비용은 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음, 비용의 성격별 분류, 어, 단기, 원재료 등의 사용액 및 상품 매입액 한 팔, 어, 팔십구 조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백만 원, 천만 원. 한 팔십구 조 가까이 되죠. 이건 뭔가요? 전가시켜야 될 비용이죠. 그래요. 자기가 생산한 게 아니면 전가 다 시켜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어, 직접 투입했어도 마찬가지죠. 근데 자기가 직접 만들어냈어도 마찬가지인 거고 다 전가시켜야 될 거예요. 그 급여는 어 그래요. 한 십삼 조 가까이 되죠. 전가시켜야 될 비용이 훨씬 많다 했죠. 많죠. 그만큼 어, 협업과 분업이 고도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꼭 필요한 거야, 안, 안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죠. 감가상각비도 전가시켜야 되는 거죠. 작업수단을 어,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구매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전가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 대부분이 다 전가시켜야 될 비용인 거예요. 급여, 퇴직금 이런 거는 어, 그런 거고, 전가시키지 않으면 생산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광고 선전비 필수적이죠. 판매 촉진비, 광고 선전비 이런 건 뭐, 뭐라 했나요? 업무 대행비라 했죠. 다른 기업의 소득이 되는 거죠. 그래요. 전가시켜야 될 비용, 뭐 구매한 것이라면 혹은 영업 대행시킨 거라면 또 다른 이들이 혹은 다른 사업체의 소득이 되겠죠. 협업과 분업이 고도화돼서 전가시켜야 될 비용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벌었다 해서 어, 이런 걸 안 따지고 왜 우리한테 이렇게밖에 안 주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산을 위해서 꼭 전가시켜야 할, 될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현대자동차 어? 이천이십이 년 보면 매출액 어, 백사십이 조죠. 매출 원가는 백십사 조죠. 음, 그래요.
여기도 뭐 마찬가지겠죠. 뭐 판매비와 관리비도 있고 이천이십 년도 보면 보면 그 남는 게 별로 없잖아요. 이 비용 빼고 이러면 매출액에서 빼면 어 백이십 조가 넘죠. 비용이 이 두 개 합치면 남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음, 크진 않다는 거예요. 십 조 가까이 되죠, 영업이익은. 매출액은 백사십이 조지만 영업이익이 그렇다는 거고, 어, 당기순이익은 한 팔 조. 그러니까 어, 많이 팔았다 해서 어, 왜 우리밖에 이렇게밖에 안 주냐, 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 음, 재무제표 주석 이런 걸 뭐 찾아보면 뭐 공부가 되겠죠. 이런 것도 찾아보면서 확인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제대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판매비와 관리비 있고 영업 대, 어, 대행비, 판매비 대표적인 뭐 이렇게 상인을 이용했다면, 아, 그렇죠. 뭐 광고 선전비 이런 건 영업 대행비겠죠. 뭐 판매 수수료 이런 거 지급하고, 어, 뭐 원재료 및 상품 사용이 얼마인가요? 사십사 조 가까이 되죠. 사십사 조는 어떤가요? 구매했으면, 아, 어차피 다 전가시켜야 되는데 구매했으면 어, 다른 사업체의 어, 소득이 되는 거죠. 다 전가시켜야 되는 거죠. 감가상각비도 전가시켜야 되고, 전가시켜야 되는 부분이 어, 급여나 이익보다 훨씬 크죠. 어, 전가 안 시키면 어떻게 되나요? 어, 생산이 안 되니까 필수적인 비용이라는 거예요. 그 매출액을 보면서 아, 매출 이렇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 왜 이것밖에 안 주냐, 그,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 전가시켜야 될 비용인 거예요. 현 시대에서 분업과 사회가, 아, 분업과 협업이, 협업이 고도화돼 있죠. 그렇게 돼요.
임원의 보수 이천이십 년도. 어, 임원, 임원보다는 뭐 직원의 보수 이런 게, 어, 뭐 그런 건 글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전에는. 그래요. 뭐 한, 한번 살펴보면 되고, 두 기업의 생산성을 비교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근로자들이 아니 뭐 평균 뭐 임, 임금을 비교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래요. 생산성이 높은 기업이 혹은 생산성이 높은 산업에 종사하는 이들이 어, 급여가 좋아요. 그 나, 찾아보면 나와 있을 거예요. 음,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확인은 확인이 돼야지 정확한 지식이 되고 확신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